물이 엄청 빠졌다. 있어요?
강가에 도착해보니 물이 너무 빠져 낚시 어려워요.
엄청 빠졌어. 있어요? 엄청 빠졌어.
때때로 하루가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죠.
아니, 작년에는 요맘때 오면은 은어가 막 엄청 났었잖아, 사장님. 보러 다니긴 해요?
한 가지 의도로 출발하지만 오늘 낚시하려고 왔지만 자연은 당신을 다른 길로 인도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답니다.
음, 그래.
그런 때는 순리대로 자연이 알려주는 대로 순응하는 게 최고죠.
그래. 어, 있네, 은어가.
강가에 은어가 보입니다.
음.
하지만 눈치도 보이네요. 낚시는 어려워요.
어디, 어디? 우와, 우와, 우와. 저거, 저거, 저거 잡아요. 오.
눈치 굉장히 커요.
어, 눈치, 눈치. 오십 센티미터는 되겠는데? 슬금슬금 가는데?
그림의 떡.
요거 가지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낚시는 어렵습니다. 집에 가야겠다고 생각하는데 어젯밤 강에서 고기를 낚은 어부를 만나 낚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에? 은어. 물이 없어가지고 뭐 이거 낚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네. 예?
좀 잡으셨어요?
아, 좀 잡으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물이 막 이렇게 빠졌어?
매미소리 시원합니다.
눈치 저거. 눈치는 맛은 없더라고.
낚시꾼과 이야기입니다.
예? 맛이 없다고? 아, 그래요? 음.
저쪽 너머에서 한번 낚시를 했는데
예.
눈치 맛이 좋대요. 하지만 가시가 많다네요.
아, 맛이 있구나.
무엇이려고 그랬더니
가시 때문에. 아, 맛은 최고구나. 오.
저건에서 막걸리 그러면 눈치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럼 저거, 저거 건져가지고 가서 막걸리 먹어야지 되겠는데? <laughs>
<laughs>
없어졌어, 그런데.
없어졌어요.
우리, 우리 사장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예? 북이? 아, 풍기에? 음.
갑자기 가까워졌어요.
우리 제천.
광교에
아, 이런 데 나오면 확 낫지, 그냥.
가까이서는 알지도 못하는 사이 급속도로 가까워집니다.
땀 흘리고. 그럼.
돌에 사는 돌고기 잡았어요.
돌에 붙어 있는 게 뭐예요?
많이 잡으셨죠? <laughs> 저거 다 우리 준대요.
많이 잡으셨네.
저거 준다고 가져가랍니다. 그 염치 없이 가져가기가 좀 그렇죠? 이 사장님은 지금 물에 들어가시는 분은 작년에 여기서 만난 인연이에요.
어.
매년 이때 되면은 쏘가리 잡아놓고 절 불러요. 그래서 오늘 또 왔어요.
어, 손으로도 막 뭐 쏘가리 잡고 그러시더만.
저분은 밤에 쏘가리 잘 잡아요.
밤에 그러는 거예요? 퉁가리 하나 잡아놓으셨다고 하시네. 투구리? 구구리? 구구리.
어이, 시원하시겠다.
요거 은어.
여기가 참 은어가 많아요.
얘들이 그렇게 머리가 좋아?
보다 못해 쪽대가지고 풍계 아저씨 들어가십니다.
그물 보, 보고서 그냥 빠져나가네? 어. 여기, 여기 있다, 요거 큰 거. 큰 거. 예, 예. 여기, 여기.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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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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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어. 아니, 여기로 지나갔어.
지나갔어. <laughs>
아, 우리 저기 쏘가리 어신님, 저기 손으로 쏘가리 한번 잡아보세요.
쏘가리 정말 잘 잡으세요.
잘 잡으시잖아.
신경 쓰고 동물들 해설사 아이고, 작년에 물에 들어와서 이러고 두 시간씩 앉아있고 나가기가 싫더만.
아, 지금 그렇죠. 지금이 제일 좋을 때지.
작년에는 민물장어 잡아 낚아놓으셔가지고
지금 오늘 삼십오 도야.
엄청 잘 먹었어요. 끓여주셔가지고.
예? 거기서 요새 계속 쏘가리 낚시해요.
아, 쏘가리 많이 잡으세요. 사장님은 밤에. 밤에 그냥 꽃이 피는 거지. <laughs> 낮에는 별로고. 아, 아. 저거 우리 주셨어. 여 선생님. 고구리 가서 그 저 우리 끓여 먹으라고.
우리 여기 정말
어? 언제? 저기 저기 들어있어.
네,
<laughs>
내가 이따 쏘가리 드릴게.
예.
저거를 알고 그럼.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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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낚싯밥 오신다고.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잡을 수 있다니까.
저거, 저거 갖고 목명탕 그래.
어젯밤에 다섯 마리 잡았는데 엄청 큰 쏘가리 다섯 마리 우리 받아왔어요.
쏘가리.
뭐 다섯 마리씩이나 두 마리만 줘. 두 마리.
<laughs>
또 다른 데 사장님도 하고 두 마리 해서 유 선생하고.
난 이제 두세 마리만 더 잡으면 되니까.
<laughs>
<laughs>
점심은 제가 맛있게 샀어요, 대신.
예, 예. 아, 쏘가리 제가 잘 끓여요. 오늘 같이 하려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저거, 저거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서 끓이기가.
안 그래? 에휴, 날 좋은데 괜히 와서 돈 붙이는 건 타이밍이 아닌데 그래. 나도 일부러 전화를 안 해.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궁금하긴 했는데도 아유 또 저 농사철이고 시간이 안
어?
일 년에 한 번 보는
나서
아, 유 선생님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시네.
사이예요.
예. <laughs> 은어, 은어 낚어? 은어.
들어와요.
자세가 좀 안 됐죠? 옷도 그렇고 뭐 <laughs> 좀 뭐
그거 옷에 물을 버릴 생각하고 들어가야 고기가 들어오지.
옛날 분들 그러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안 들어와.
고기가 널 잡겠다. <laughs>
그릇이 있어야 저걸
나 가져왔어, 그리. 재료도 있어.
여차하면 죽어 저게. 저거 여기서 잡아가고 슈퍼 가면 값싸 그거죠.
예. 어. 어.
하긴 요새 고기는 금방 냉동을 시켜야지 돼요.
네?
어제 잡은 쏘가리 다섯 마리 급속 냉동으로 시켜놨더라고요.
이쪽에 사는 사람들은 제주도에 가서 이런 걸 잡아서 미끼를 하는데 우리는 고작해 어쩔 수 없어. 그냥 매일 미꾸리나 저 사갖고 오는 거요.
저거 우리 저기 밭에 가면 지렁이가 엄청 많은데 그거 파다 드리면 안 되나?
그 사장님 작년에 파왔었잖아 뭐.
예, 예. 그거 드리면 안 돼?
아, 너무 좋.
작아? 아.
장어 잡을 때도 너무 좋고 잡기
<laughs> 고기가 <laughs> 옛날 어른들 그러잖아. 고기가 너를 잡겠다 하잖아. <laughs>
바다가 많아가지고.
때때로 하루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도 예상치 못한 인연,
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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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커. 어.
강가에 만난 인연으로 구구리도 얻고 작년에 이곳에 만난 인연과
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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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젯밤 잡은 쏘가리 다섯 마리
여기, 여기 커. 어.
몽땅 주신답니다. <laughs>
어, 여기, 여기, 여기. 야, 얘들.
자꾸 올라가.
인간보다 머리가 좋네. 응?
뭐라도 자꾸 올라간다니까요.